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스가랴 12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에게 주신 희망의 메시지이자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인류의 구원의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모든 민족에게 비틀거리는 잔과 무거운 돌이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세상의 어떤 세력도 예루살렘을 무너뜨릴 수 없으며 오히려 예루살렘을 대적하는 자들이 스스로 파멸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인 유다와 예루살렘을 완벽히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불같은 용사로 만드셔서 모든 대적들을 불사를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가장 연약한 자도 다윗처럼 강하게 하시고 다윗의 집은 하나님처럼 강하게 하시겠다는 약속에 하나님의 강력한 주권과 보호하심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서 싸워주시고 승리를 주실 것을 믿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성령을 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독자를 위하여 애통한 듯 슬피 울 것이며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통곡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찌른 바 그는 명백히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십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를 깨닫게 하고 깊이 회개하게 하도록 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이는 단순히 죄에 대한 슬픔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로 인한 진정한 회개이며 간구하는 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구원받은 자들을 완벽히 보호해 주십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는 은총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셔서 십자가 앞에서 애통하며 회개하게 하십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셔서 각 사람이 구원의 은혜를 덧입고 교회가 더욱더 부흥할 것을 기도합니다.